최신 전동 킥보드의 혁신적인 선택, 나노휠 NQ-AIR 오백 와트 플러스 플러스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한 기능이 결합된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강력한 칠백 와트 모터와 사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자랑하며 여섯 시간 충전으로 빠른 재충전이 가능합니다. 접이식 핸들과 높이 조절 기능, 탈부착 안장까지 갖추어져 있어 사용자 맞춤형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팔 인치 타이어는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며 전조등과 후미등이 포함되어 야간 주행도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무게는 이십 킬로그램으로 휴대가 용이하며 최대 허용 무게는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견딥니다. 사용자들은 뛰어난 내구성과 실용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하며 가성비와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전동 킥보드는 도시 이동의 필수품으로 빠르고 안전하며 스타일리시한 라이딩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